은혜 가득 스물일곱 번째 이천이십이 년 이월 구일 수요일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 첫 번째, 증거궤. 속죄소를 궤 위에 얹고 내가 네게 줄 증거판을 궤 속에 넣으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위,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막은 하나님께서 직접 디자인하신 하나님의 거룩함을 보여주는 장소입니다. 그래서 성막은 성막의 위치와 방향부터 그 안에 있는 기구들까지 특별한 의미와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 가운데 가장 먼저 증거궤, 언약궤를 만들라고 하셨습니다. 증거궤는 순금을 입힌 직사각형의 나무 상자로 그 안에는 하나님의 말씀인 십계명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증거궤는 단순한 상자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증거궤는 성막의 가장 중요한 곳에 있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한 가운데 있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은 증거궤를 통하여 하나님은 멀리 계신 곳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신약성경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우리 가정의 중심에 계실 것을 분명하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우리 가정의 가장 중심에 계시는 예수님과 함께 살고 함께 거하는 은혜 가득한 우리 가정과 자녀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을 기억함으로 우리의 마음 한가운데 주님을 모시는 우리 가정과 자녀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